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다니엘 팔 장입니다. 다니엘 팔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다니엘 구약성경 다니엘 팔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다니엘 팔 장 일 절로 팔 절 성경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숫양과 숫염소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발음을 수양으로 해야 됩니까? 숫양입니까? 예, 시옷자, 시옷을 넣어야죠. 예, 숫양, 예, 숫염소 환상 우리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위로, 용기, 소망, 은혜, 축복, 강건함과 승리의 삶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은요, 마지막 때에 세상 나라가 마지막 때에 어떻게 펼쳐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완성이 되는가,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환상을, 꿈과 비전을 다니엘에게 보여주셔요. 칠 장에서 살펴봤던 무슨 뿔이요? 작은 뿔, 콘. 이 작은 뿔에 대한 환상에 대해서 팔 장에 더 구체적으로 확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교훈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why? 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러한 환상을 보여주시냐 이거예요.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을 교훈하는 거죠. 시험, 환난, 핍박, 고난, 질병, 많은 일들을 만날지언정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시라는 하나님의 뜻이 또 우리에게 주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시험, 환난, 고난, Antichrist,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 거짓, 거짓 그리스도, 이단과 사이비, 악한 세력들이 가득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뭐 스포츠 다 마찬가지. 거기에 악한 세력들이 역사해서 자, 착하고 선량한 사람들을, 믿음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핍박, 박해하는 그러한 모습 우리가 마지막 때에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우리 성도님들, 이 마지막 때 시대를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영적인 분별력, 영적인 통찰력, 인사이트가 필요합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아, 내가 오늘을, 나의 남은 날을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과 위로를 얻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 약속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셔야 됩니다. 시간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승리를 주시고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행복을 예수님께서 주신다라는 믿음과 확신 속에서 또 오늘을, 또 남은 유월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숫양과 숫염소에 대한 환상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또다시 또다시 앞으로 일어날 세상 나라에 대한 미래에 대한 환상을 다시 보여주십니다. 지금 다니엘은요, 인간적으로 볼 때 참 불쌍해요. 포로입니다. 전쟁 포로입니다. 전쟁 포로예요. 나이도 많아요. 올드. 나이도 많아요. 고령이에요. 외롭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래요. 헤어진 가족들도 보고 싶고 이산 가족의 아픔을 슬픔을 아시나요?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찬양. 당신은 아시나요? <laughs> 그건가? 있던데. 이산 가족을 만날 때 그 나오는 그 노래 있잖아요. 헤어지, 헤어진 가족들 보고 싶고 만나기도 싶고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웠는데 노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일반적으로 노인분들은요, 나이를 드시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꾸만 옛날 생각, 옛날 생각에 지나온 세월, 아, 옛날이요. 물론 옛날 고생도 많이 하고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많은 일들을 돌아보면서 추억의 회상에 잠기잖아요. 잠기잖아요. 아, 그때 그랬었지.
근데 지금 다니엘은요, 아, 옛날이요. 지금 과거 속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과 비전과 환상을 보여주면서 다니엘아, 마지막 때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사인, 징조가 있을 것이다. 정신 차려라. 기도해라. 뭔가 어떻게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 시대 속에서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 것인가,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를 다니엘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뻐하셔서 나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깨달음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뭔가 하나님께 나를 귀하게 들어 쓰신다. 이 얼마나 기뻐요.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우리가 예, 금요기도회 때 말씀드리지만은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걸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엘리사처럼 이려 이려 소나 소나 몰고 밭이나 갈고, 그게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농사 짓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평범한 삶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콜링 부르심을 받잖아요. 엘리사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너는 선지자야. 나의 말을 네가 선포하고 대언, 대언하라. 선지자로 콜링 부르심을 받잖아요. 얼마나 멋져요. 그래서 엘리사가 어떻게 해요? 소를 잡습니다. 그것도 두 마리씩이나, 두 마리씩이나 소를 잡아요. 어제 베드로 남전도에 또 오대산 선재길 천년숲을 걸었는데 가시다, 가다 거기다 점심에 한우집을 갔는데 한우 불고기는 먹을 수가 없잖아요. 평창 한우가 얼마나 비싼데. 그래서 그냥 설렁탕, 설렁탕을 먹었더니 한우 소고기가 석점 들었어요. 소가 헤엄치고 나갔는지 하여튼 맛있게 먹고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고. 참. 근데 거기 절이 있어갖고 아주 기분이 나빠요. 왜 입장료를 받냐 이거야. <laughs> 우리는 산에 가는데. 하여튼 입장료가 비싸지는 않지만 하여튼요. 불교 같은 웃기는 사람들이 그 산이 자기네 건가? <laughs> 하여튼 우리가요, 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 것인가 너무 중요합니다. 후회하고 속상해하고 안타까워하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 나의 남은 날들, 남은 생명, 주신 시간, 주신 생명 진짜 멋있게 아름답게 후회 없이 살겠습니다. 우리의 고백, 다짐, 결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 보신 환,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죠. 그 당시 상황이 어때요? 지금 바벨론 제국이 왕성합니다. 근데 계속 세상 나라는 영원할 수가 없어요. 부귀영화가 계속 가는 게 아니에요. 바벨론 제국이 점점 어떻게 해요? 내리막길을 가는 거예요. 새로운 제국이 일어납니다. 그 나라가 뭐예요? 메대하고 파사, 파사, 메대 파사, 페르시아 제국이 일어나는 거예요. 메대보다 미디아는 잠깐 있었고, 그 다음 페르시아 제국이 또 세계를 또 그 이제 중동 그쪽을 다 이제 제패를 하게 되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바벨론 제국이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제국이 세워질 것이고 또 그 나라도 망하고 또 다른 나라가 세워질 것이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세상 나라는 무너지고 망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이루어지고 완성이 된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지금 다니엘의 본문에 보시면은요, 아, 바벨론에 있는 그 엘람 지방의 수산성, 바벨론의 수도가 됩니다. 나중에 그 수산성에서, 그리고 무슨 강변이요? 홍천 강변도 아니고, 예? 노들 강변도 아니고 을래 강변에서 하나님께서 환상, 비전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여튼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다니엘에게 환상을, 꿈과 비전을 보여주는데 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어떤 환상을 봅니까? 다니엘이 딱 보니까 그 강가에요, 긴 뿔을 가진 양, 음매, 숫양을 보게 됩니다. 아니, 양의, 양, 양의 뿔이 있나? 양의 뿔이 있어요, 김기능 권사님? 염소는 뿔이 있잖아요. 그럼 음매 막 받아버리는데 양은 사실 뿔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양은 온순한 동물이, 아주 양순해. 양은, 양은 순하단 말이, 착한 동물이. 그 온순한 동물 양에게 뿔이 있어요. 뿔. 두 개의 긴 뿔을 가졌다는 거예요. 양하고 염소를 어떻게 구별한다 그랬어요? 울음소리. 음매. 이건 뭐예요? 이건 양이라 그랬잖아요. 음매. 이건 뭐예요? 염소예요, 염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따지고 막 대들고 반대하는 사람은 염소가 염소같이 음매 음매. 근데 염소는, 양은 어떻게? 그냥 예, 아멘, 순종. 우리가 양과 같은 성도, 양과 같은 그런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그 온순한 양의 뿔이 있고 이 양이 얼마나 사나운지 와일드한지요. 동서남북 사방을 막 다 들이받습니다. 들이받아요. 그러니까 감당할 짐승이 다른 짐승, 어이구 무서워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보세요, 본문 사 절에 다니엘 칠 장, 팔 장 사 절에 뭐라 했어요? 사 절 다 같이요, 시작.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어떻게 받아요? 들이받아요. 그것을 당한 짐승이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있어요? 없어요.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뭐 해졌더라? 강하여졌더라. 스트롱, 강하여졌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 두 뿔 달린 숫양이 엄청난 파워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숫양은 누구를 상징하냐 이거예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본문에 다 나와 있어요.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 쭉 넘어가셔서 이십 절이요. 이십 절 찾으신 분만 시작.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누구요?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메대 파사의 왕. 특별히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유명한 왕이 누구예요? 다리오입니다. 다리오. 옷을 다리나? 다리우스, 다리우스 황제 대단합니다. 근데 이 다리우스 황제가 나중에 헬라 제국의, 그 다음 제국이 누구예요? 헬라 제국의 누구예요? 알렉산더 대왕이 뭐예요? 폐하입니다.
알렉산더가 엄청나게 젊은 것이 대단해 대단해요. 세계를 또 정복하고요. 야, 세계는 좁다. 세계를 정복하다 결국은 욕심부리고 젊은 나이에 열병에 걸리고 세상 부귀영화 쾌락을 즐기다가 젊은 나이에 요절합니다. 알렉산더. 그러면서 나라가 또 네 개로 쪼개지고 하여튼 세상 역사가 이렇게 반복 올라갔다 내려갔다 흥망성쇠가 지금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뿔 가진 숫양이 메대와 파사, 페르시아 제국을 가리키는 거예요. 페르시아의 수호신이요, 짐승이 양입니다. 양, 숫양, 숫양. 그래서 이 페르시아 제국이 뭐 바벨론, 수리아, 헬라 뭐 하여튼 세계를 다 이제 정복한단 말이에요. 근데 페르시아도 마찬가지. 교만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 민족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시는 거예요. 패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경에서요, 특별히 예언서에 보시면은 숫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숫염소가 나, 이것은 불신, 세상 나라, 제국, 제국의 압제자들, 폭군들, 왕들을 상징하는 데 쓰여져요. 그래서 지금 숫양이 뿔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뿔은 메대, 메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뿔은 바사, 페르시아 제국, 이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난 긴 뿔, 이것은 바사 제국이 메대를 또 정복하고 더 세계를 이제 정복 통일한다는 의미가 이제 거기에 담겨져 있어요. 근데 지금 다니엘이 본 환상이 끝이 아닙니다. 또 오 절 보세요. 오 절. 다시 팔 장 오 절에 보세요. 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생각할, 야, 이게 뭐지? 막 싱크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때 한, 이번에는 뭐가요? 염소인데 염소도 그냥 염소가 아니라 숫염소, 암염소가 아니 염소탕이 맛있는데 숫염소, 숫염소가 어떻게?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한다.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 또 뭐가 있어요? 현저한 놀랄만한 그러한 뿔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염소가 등장해요. 그도 큰 뿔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다시 또 육 절 보세요. 육 절. 육 절에 뭐라 했어요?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아까 말한 메대 파사를 했죠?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갑니다. 달려갑니다. 분노합니다. 힘이 얼마나 센데. 달려가서 어떻게 하느냐. 칠 절, 칠 절. 내가 본즉 보았습니다. 다니엘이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가서는 더욱 성내고 화냅니다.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팍 꺾어버려요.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있어요? 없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있더라? 없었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제국인가. 그래서 이 나라가 어디라고요? 헬라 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을 말합니다. 그리스 제국이 또 세계를 제패하잖아요. 알렉산더가 그 대표적인 인물이고요. 그런데 이게 또 끝이 아니에요. 팔 절 보세요. 팔 절. 팔 절. 숫염소가 스스로 힘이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알렉산더가 제일 강했단 말이 그리스 헬라 제국이었어요. 그 큰 뿔이 뭐였어요? 근데 꺾입니다. 역시 뿔이 꺾여요. 그 대신에 또 뭐가 생겨? 현저한 뿔, 일, 이, 삼, 사, 네 개의 뿔이 하늘 사방, 동서남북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알렉산더가 일찍 요절합니다. 열병에 걸리고 허랑방탕하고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 결국은 죽어, 일찍 죽어요. 그러니까 알렉산더가 죽으면서 헬라 제국이 어떻게 분열되는 거예요. 그게 네 개의 왕조입니다. 알렉산더의 네, 네 사람의 심복이 있어요. 부하 장군이 있어요. 셀류쿠스, 톨레미, 카산더, 그리고 렉시마쿠스. 이 네 명의 장군이 또 세계를, 그쪽 아시아 이쪽을 다 제국을 분할해서 다스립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세계 역사가 그렇게 전개되고 펼쳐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정리합니다. 보세요. 지금 헬라 제국 숫염소로 상징되고 있죠. 바사 제국 숫양을 박살냈어요. 짓밟아 버렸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이 망했잖아요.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랐어요. 페르시아 제국도 망하고 그 다음 헬라 제국도 왕성하고 융성하다 결국은 또 망합니다. 알렉산더 사후의 죽음 후에 나라가 쪼개지는 거예요. 이렇게요. 세계 역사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뒤죽박죽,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죠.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아무리 권력을 가지고 세계를 다스리고 세계를 정복할지언정 그거 다 별 볼 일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어쩔 수 없어요. 죄 앞에서, 죽음 앞에서는 무기력한 인생이 우리 인생입니다. 알렉산더, 뭐 제국의 왕들, 황제들 다 마찬가지. 부귀영화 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콜 데려가시면 어떻게 해요? 세상에 거 다 내려놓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수위에는, 수위에는 뭐가 없어요? 머니 머니. 뭐가 없어요? 주머니가 없어요. 주머니가 없어요. 죽을 때 가지, 세상 거 다 가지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하늘나라 천국에 그 쓸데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신 은혜, 주신 사랑, 주신 물질, 주신 건강, 주신 모든 것들 이웃을 사랑하며 나누며 베풀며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이 쓰여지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요, 세상 부귀영, 야 나도 한번 잘 먹고 잘 살자, 성공해보자, 출세해보자, 아니라니까요. 아, 국회의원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이거 뭐 검찰 조사받고 뭐 난리잖아요. 김수민인가 하여튼 누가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 몰라도 하여튼 참 정치가요, 아주 요지경이 요지경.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살 때 승리의 삶을, 멋진 인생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들에게 승리의 삶을, 후회가 없는 보람찬 멋진 인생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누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죄의 권세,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 율법의 권세, 모든 권세를 이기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이겼어요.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셔서 영화로운 구원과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승리의 삶이 주어짐을 믿습니다. 이 세상은요, 강자가 약자를 왕 짓누르는 세상이에요. 우리나라가 육이오 때 얼마나 힘이 없으면 평화롭게 다들 군인들도 휴가 가고 아이고 외박 가고 외출 가고 우리는 교회 가고, 새벽에 얘네들이 그냥 탱크를 몰고 바바바바 그냥 쳐드는 졸지에 어떻게 해요? 삼 일, 몇, 삼 개월 만에요. 삼 개월 만에 부산, 경상도, 경상도 부산을 남기고 북한 공산당이 다 완전히 점령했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교회가 교회가 성도들이 뭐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주시고 구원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때 어떻게 이제 국연합, 국제연합인가요? 국제연맹이 그때 그래갖고 십육 개국이 야 우리 코리아를 도와주자 하고 십육 개국이 와서 우리나라를 도와주고, 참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갖고 구이팔 서울을 수복하고 그냥 해산진 북한 이북까지 막 전진했다가 이번 중공군이 막 밀려오면서 또 일사후퇴. 아이고 참 우리나라의 그 짧은 역사, 육이오가 육십육 년이 돼서 벌써요. 육십육 년. 참 세월이 빠르잖아요. 부흥회 때 그 선교사님이 그랬죠. 대한민국 사람이 세 가지를 모른대. 참 대단해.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 거 모른대. 감사할 줄 모르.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사는데. 세계 나가 보세요. 코리아, 코리아. 그걸 모른대 사람들이. 우리가 잘 사는 것을 감사하죠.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전쟁이 날 줄을 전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뭐. 그래서 우리는 사재기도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외국에서 우리 볼 때 한반도가 위험하고 김정은이가 막 미사일 쏘아대고 야야야. 그래서 친척들이 아빠 엄마 빨리빨리 피난가 피난가 빨리 미국으로 와. 어, 그런데 참 우리, 우리는 태평이야 태평. 믿음이 너무 좋은지 <laughs> 하여튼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만 하여튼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전쟁에 대해서 위기 두려움이 없다니. 또 한 가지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르는 게 뭐냐. 일본이 얼마나 아주 악질이고 잔인하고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중국도 마찬가지, 러시아도 마찬가지. 거기에 우리 강대국 사이에 대한민국이 딱 껴갖고 아 대단해 대단해.
일본이 얼마나 교활하고 간사하고 잔인한데, 일제시대 때 우리의 학도병, 위안부, 뭐 징용 다 끌려가잖아요. 칠백만 명 이상이 어떻게 해요? 그 이 차 대전 동남아 전쟁 때 일본군의 이름으로 일본 군복을 입고 우리 조선 사람들이 나가서 싸우다 다 죽었어요. 보상도 못 받아요. 참, 우리는 자꾸 과거를 잊어버리고, 독도도 마찬가지. 독도. 예? 예? 저러다가 일본한테 뺏긴다니까. 일본 애들 얼마나 교활 간사한데 계속 자기네 체제 독도는 일본 땅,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잖아요. 나중에 팔아 팔아. 근데 우리는 대책도 없어요. 그냥 냄비 근성이 확 뜨거웠다 식었다. 우리가 일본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일본을 우리가 그들이 만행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고, 용서는 하더라도 절대 잊으면 안 되잖아요. 정신 차려야 되고, 일본을 복음화해야 되고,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전쟁, 지진, 기근, 테러, 막 엄청난 일들이 끊이지 않잖아요. 이 속에서 우리는 늘 언제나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찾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 보세요. 영국이 난리에 또 유럽 공동체 이씨에서 탈퇴하겠다고 통과시켰고, 수상한 총리는 또 사표 쓰고, 그러면 이제 세계 경제가 또 곤두박질하고 영향을 받고 난리에 난리죠. 지금 전쟁이란 전쟁, 나라 간의 전쟁, 경제 전쟁, 무역 전쟁, 범죄와의 전쟁, 전쟁 전쟁이 아침마다 출근 전쟁, <laughs> 생존 경쟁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일 내 마음대로 안 된다 그랬잖아요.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전쟁하고 테러 일으키고 죽이고, 아이에스가 이번에 또 동남아로 진출해갖고 필리핀에다가 어때? 필리핀 반군이 있어요. 반군을 막 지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거 복잡해지는 참 험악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 다 버리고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 겸손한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을 사셔야 됩니다. 물론 돈도 필요합니다. 돈도 필요해요. 건강도 필요하고 세상의 거 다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신 건강, 주신 물질, 주신 시간, 주신 은혜, 주신 축복 어떻게 해요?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낙심, 절망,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물질, 시간, 건강 모든 것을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말 들으면 좋잖아요. 돈 세다가 잠드소서. 좋아요? <laughs> 돈 세다가 하도 돈을 대박, 사업이 잘 돼갖고 돈 세다가 하도 힘들어갖고 돈을 세다가 그냥 잠이 들어. <laughs> 얼마나 돈. 물론 돈이 있으면 좋아요. 왜? 착한 일, 좋은 일 많이 하고 구제하고 봉사. 하여튼 우리가 주신 것들 많던지 적던지 간에 사랑하며 섬기며 베풀며 나누며 우리 함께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다른 이들이 복받고 잘되고 형통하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축복하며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우리 인생, 나라, 민족, 개인, 가정 다 마찬가지. 흥망성쇠, 생사화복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고, 세상의 것은 잠시 잠깐입니다. 솔로몬이 고백하잖아요. 부귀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헛되고 헛되도다. Vanity, vanity, 헛되다라는 거예요. 수증기, 물거품과 수포와 같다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서의 말씀처럼 창조주 하나님을 젊을 때에, 건강이 주어질 때, 시간이 있을 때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며 아름다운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소유한 존재입니다. 영원한 천국, 영원한 행복, 영원한 사랑, 영원한 구원이 바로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세상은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그러한 세상이지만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은 평화의 왕, 공의로우신 왕이신 예수님 오시면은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인생들이 가난하던 부하던 아프던 안 아프던 모든 인생들이 사랑과 평화와 행복의 삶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하나님, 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끝까지 어떤 시험, 환난, 고난과 핍박에서도 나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런 멋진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을 포기하고 주님을 붙잡을 때 거기에 승리의 삶이, 영광의 삶이 우리 가운데 주어짐을 믿으시면서 이제 끝까지 아름다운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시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우리의 춘천과 강원도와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늘 언제나 말씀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신뢰와 순종의 삶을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가실 때 승리, 승리하며 오늘을 사시는 우리 일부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나라, 세상의 부귀영화 잠시 잠깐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속상해하고 억울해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기다리며 기대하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주셨음을 믿사오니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시험도 환난도 고난도 질병도 아픔도 슬픔도 이기고 날마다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날마다 승리의 잔을 마시며 날마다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